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오늘은 7차 승급까지 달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나르샤 기간이죠. 나르샤의 흐름의 미학의 모험 이벤트까지 알뜰하게 써서 안시성도 없이 레벨 700을 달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해야 할 건 퀵슬롯 키 설정입니다. 사실 제 방식을 강요하기보다는 게임하시는 분들 취향에 맞게 설정하는 게 맞고요. 축지 초상을 자주 쓰게 되기 때문에 축초와 마법 사용을 어떻게 공존시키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축초를 Ctrl Z, Ctrl X에 두고 ZXC, ASD, QWE, V 쪽에 마법을 배치하는 편입니다. 바람모험과 흐름의 미학은 600부터 가능하네요. 나르샤나 등록하러 갑니다. 1차 승급 이후 레벨이 1+1으로 오르거든요. 여기서부터는 단순하게 영웅의 길 빠른 이동으로 쫓아다니면서 시키는 걸 합니다. 뉴비나 간만에 복귀하신 분들 중 스토리를 즐기시는 분이라면 천천히 보시면서 하셔도 좋고요. 저처럼 스토리를 좋아함에도 하도 많이 해서 이제 볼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빠른 이동 엔터 꾹으로 넘기시면 됩니다. 빠른 이동은 단축키가 있어요. Shift 234입니다. 영웅의 길을 계속 따라간다면 빠른 이동이 하나뿐이라 Shift 2만 쓰시게 될 거예요. 우선 퀵슬롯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릴게요. 좀 더 편리한 설명을 위해 살짝 성장한 뒤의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아까 설정해둔 키들 중 ASD 쪽에 주력 공격 마법을 드래그해서 넣어주고 다른 부분에 보조 공격 마법들을 넣어주는 편입니다. 자, 그럼 이 시작 부분은 조금 빠르게 스킵해볼까요? 바람의 근본 왕초보 사냥터에서 다람쥐 토끼 잡아주고요. 쥐굴도 가봅니다. 추억의 숲돼지 산돼지들도 구경하고요. 빨피되면 도망가서 짜증나던 불여우도 잡아봅니다. 호랑이, 전갈, 해골, 그리고 짜증나는 도깨비와 팥죽 때려잡습니다. 그리고 흉가에서 최후의 결투를 벌입니다. 사냥맹인 형님의 곁을 떠나서 팔구를 얻어 승급하고요. 1차 승급을 하고 나니 이제 나르샤 효과를 받죠. 경험치를 팔아봅니다. 백두산에서 암흑용인도 잡고 용왕을 도와 용궁의 반란도 제압하고 수하룡을 잡아 2차 승급. 복윤도에서 요술놀이 구슬을 만들어서 돈도 벌어보고 이거 개어려워졌어요. 눈물의 실패도 했습니다. 복윤도도 마무리. 중국을 거쳐 길림성 예전에 너무 무섭던 몹들을 쉽게 제압하고 암흑왕까지 클리어. 3차 승급 달성. 중국 도석산을 전체적으로 마무리하며 4차 승급 보스들을 혈혈단신으로 때려잡습니다. 태성, 얼마나 멋진 단어인지 먼 옛날 5차 승급을 하고 나서도 태성이 그리웠었어요. 이제는 백제 차례죠. 낭산, 구양성 쭉쭉. 관미성에서 왜구랑도 싸우고 중국 함대도 격파하고 지옥으로 향합니다. 무시무시하던 마르투스 아수라도 잡고 5차 승급. 타계에서 이리저리 굴러봅니다. 그리고 신수계에서 황룡이 시키는 것 좀 하고 사형수 좀 괴롭혀주고 나니 6차 승급입니다. 6차 되자마자 제일 먼저 한 건 모험 등록. 경험치 3배 니나노랑 요강을 사고 싶었어요. 아직은 포인트가 안 되더라고요. 니나노 100포인트, 요강 2개 200포인트, 요강 초기화 20포인트, 다 해서 한 320포인트 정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흉수계로 보내줘서 영웅의 길을 좀 더 걸어보려 하는데, 자, 이제 여기서부터죠. 사실 지금까지는 조작이나 전체적인 시스템에 대해 배운 정도고 이제 당장 다음 임무를 하려는데 전투력이 부족하다고 나오더라고요. 물론 본캐가 있으니 전투력 채우는 건 일도 아니다만 그러면 이 영상을 찍고 있을 필요가 없겠죠. 신체 강화는 약간 설계 미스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전에는 전표로 됐는데 금전을 사용하게 되면서 신체 강화 길라잡이 1조차도 해볼 수가 없습니다. 호박 벌어서 하루 이틀 후에나 가능할 것 같아요. 최소한 10단계까지는 전표로 할 수 있게 해야 하지 않나 싶네요.
옆에 레이드 길라잡이가 떠있길래 레이드를 가봅니다. 이건 뭐 레이드 성과가 없어요. 모험 점수만 얻었습니다. 거래소에서 알을 사서 시동을 해봐도 어렵더라고요. 환수 영입조차도 투력 22,000 이상이라 안되고요. 신수유적을 해볼까 했는데도 22,000 이하는 안돼요. 찐 뉴비였으면 허둥지둥 했을 듯 합니다. 가급적 높은 레벨에서 흐름의 미학을 받아볼까 했는데 이쯤 받아버렸고, 기본으로 주는 니나노 유강 물약으로 일단 봉래산 던전을 돕니다. 환상의 시련도 일단 일반 던전을 돌고 나야 가능하더라고요. 650 이전에는 시련을 돌 생각이 없습니다. 봉래산도 좋지만 결계에서 모든 걸 쏟아부을 생각이에요. 생각보다 650까지는 쉽게 패스. 저는 문파에 가입해 문파 유강도 받아볼 생각입니다. 필수는 아니에요. 뉴비 받아주는 문파 찾기도 어렵고 다만 700 찍는데 길면 하루 정도 단축할 수 있습니다. 300% 니나노와 문파 유강을 앞세워 결계 시련을 돕니다. PC방에서 하면 경험치가 1.5배라 훨씬 빠르겠지만 녹화 편의성 때문에 집에서 했는데 지금은 PC방 경험치를 주는 바람 멤버십이 나왔죠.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하루 시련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자동사냥 호박 100개를 벌어봅니다. 그래야 모험 포인트를 받아서 요강을 또 사거든요. 그리고 다음날 대망의 700을 찍습니다. 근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내공강화 구슬들이 쌓였어요. 길라잡이들을 클리어하다 보니 보상으로 받았나봐요. 올 희귀 등급을 통해 전투력도 좀 올려주고요. 7차 승급 도전! 호기롭게 달려가 보지만 단조 하나 잡는데도 시간을 너무 쏟더라고요. 세계후로 7차 도와줄 분을 구하면 금방 오지만 저는 제 본캐로 빠르게 처리해봅니다. 대탐까지 마무리한 뒤 7차 승급! 사실 안시성을 해도 좋고 성장 루트는 많아요. 하지만 지금 이벤트 중인 나르샤와 모험을 이용하면 안시성 없이 혼자서도 하루 이틀, 길면 사흘 정도 만에 700까지 무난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어차피 바람은 700부터 시작이니까요. 아닌가? 이제 800부터인가? 그래도 많이 완화가 된 것 같습니다. 모쪼록 잘 적응해서 즐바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이바이.